오늘 굉장히 화장품 모델같이 <laughs> 마델같이 <laughs> 하고 오셨는데 <laughs> 강백호, 이정후가 팬들 눈을 다 높여놔가지고 <laughs> 이 나쁜 친구들이라.
아, 기술의 힘에 정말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높여놨죠, 너무. 네.
<laughs> 글쎄요, 저는 신인보다는 가시는 분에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아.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2월 11일 야자수 라이브로 찾아왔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이지정이고요. 오늘 라이브 함께해 주실 두 분 모셨습니다. 백충원 씨, 민경훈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미디어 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백충헌이라고 합니다.
네, 하면 전 민경훈이라고 하고요. 현재 저는 칼럼팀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laughs> 네, 이렇게 두 분과 함께 라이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2023 시즌 신인왕 예측인데요. 그 앞서서 신인왕 요건 먼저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입단한 지 5년 이내여야 하고요. 1군 기록이 투수는 30이닝 그리고 타자는 60타석 미만인 선수들에 한해서 신인왕을 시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수들 한번 꼽아보면서 얘기를 해볼 예정인데요. 그에 앞서서 좀 당부의 말씀을 먼저 <laughs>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이제 아마 시절에 이제 우수한 선수라도 일단 입단하면 처음부터 1군에서 뛰는 기회는 정말 극소수고 보통 2군 때로는 이제 3군에서 담금질이 많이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네, 그쵸. 예.
입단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1군에서 활약하는 거는 정말 확률이 낮다. 아무리 높은 순번에서 뽑힌 그 좋은 유망주라고 하더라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을 먼저 이렇게 당부를 좀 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얘기를 해볼 만한 선수들이 아무래도 이제 우리 문동주 선수와 김서현 선수가 있겠죠. 이제 문동주 선수는 작년에 1군에 올라올 때도 그랬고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김서현 선수도 많은 관심을 받고 <laughs> 있죠. <laughs> 받고, 예, 뭐
좋은 관심인지는 모르겠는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이것도 이제 김서현 선수가 워낙 또 팬들한테 인지도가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간에 실력적으로 주목을 받는 선수들인 건 분명하니까요.
네. 그렇죠. 네.
이 두 선수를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동주 선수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2022 드래프트 한화의 1차 지명으로 뽑혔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에서 김도영 선수를 뽑으면서 이제 광주 연고지 선수인 문동주 선수를 한화 이글스가 뽑아가면서 지명을 했습니다. 이닝수가 1군 기록이 투수는 30이닝 이하면 신인왕 요건이거든요. 작년에 28과 3분의 2이닝으로 정말 딱 1.1이닝 <laughs> 부족한 아직 신인왕 요건을 충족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음.
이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 선수가 일단 작년에 뭐 전반기에는 그 부상 때문에 아마 잠시 올라왔다가 내려갔죠. 아마 제 기억엔 그렇다가 이제 후반기에 거의 사실상 순위가 결정된 후반기에 올라와서 던지는 모습을 제가 몇 번 봤는데 와, 보면서 진짜 난놈, 약간 좀 난놈은 난놈이다.
예. 네. <laughs> 낫다.
네, 진짜 진짜 당연히 공 빠르기도 빠르기지만 어느 정도 변화구에서도 벌써부터 어느 정도 이제 일정 수준 이상의 이제 완성도가 좀 보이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네, 그래가지고 진짜 올해는 진짜 이 선수가 좀 사고를 칠 수도 있겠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신인왕 요건을 충족, 신인왕이 되려면 일단 기회를 얻어야 되잖아요.
그쵸, 예, 예.
기회를 얻어야 되는데 그런 관점에서 일단 문동주 선수는 당장 올해 한화에 아마 일단 주축 선발 투수 시작은 하지 않을까.
그 환경은 좀 갖춰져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네네.
혹시 의견 있으신가요?
제 생각에는 이제 문동주 선수가 일단 공이 굉장히 빠르고 좋잖아요.
네, 네.
작년 KBO 리그 투수를 생각을 해봤을 때 실력적으로만 봤을 때 안우진 선수가 좀 이렇게 굉장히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네. 네, 그쵸.
문동주 선수 작년에 많은 이닝을 던지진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스트 안우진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벌써 작년에 나오기도 했거든요.
네.
리그 탑 투수랑 그 30이닝 만에 비견이 된다는 것 자체가 실력이 실링이 높고 실력 자체가 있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쵸. 예. 네, 저도 진짜 작년에 경기를 보면서 잘한다, 잘한다, 잘하는 선수다 하는 얘기는 들었지만 이 구속도 구속이고 이 변화구가 저도 진짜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그래서 이 타자를 생각보다 1군에서도 타자를 좀 요리해볼 만한 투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서현 선수 올해 신인이죠. 이번 23년도 드래프트 전체 1번으로 이제 1차 지명이 없어졌기 때문에 정말 전국 1위 이렇게 뽑혔다고 볼 수 있겠는데 이 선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냥 뭐 말이 필요 없는 이번 이제 순수 고졸 신인 중에서는 가장 관심도 많이 받고 실제로 뭐 실력도 출중하고 그때 U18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거 청소년 국가대표팀에서 최고 100마일까지 찍었던 예, 그런 적도 있죠.
네, 청래. 예.
4타와 공인하는 지금 최고 신인이 이제 바로 예, 김서현이라고 보입니다.
아, 그쵸. 충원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이제 김서현 선수를 최강야구에서 처음 봤었는데 아무리 선수들이 은퇴한 선수더라도 그래도 이제 리그에서 족적을 남기고 정말 뭐 날고 기었다 하는 그런 선수들인데 그런 선수들 상대로도 굉장히 좋은 투구 내용 보여주고 뭐 구속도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160 가까운 그런 구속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데 최근에 이제
네. 네. 네, 네. 는데. <laughs> 는데.
되는데 예.
최근에 좀 김서현 선수가 사고가 있었죠.
네, 네.
사건이 좀 있었는데 김서현 선수도 지금 충분히 실력이 좋긴 하지만 절대로 KBO 리그가 무시당할 만한 리그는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겸손한 자세로 배우면서 이렇게 성장해 나간다면 더 좋은 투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번 일로 오늘 기사를 보니까 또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사죄의 말씀을 하고 드리고 막 이랬더라고요. 이걸 보니까 물론 잘못은 했습니다만 진짜로 진정으로 반성을 이 선수가 한다면은 오히려 좀 마음가짐을 새로이 가지고 좀 프로에 와서 좀 더 좋은 마음가짐으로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는 계기로 삼을 수도 있지 않을까. 물론 반성을 잘 한다는 전제하에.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김서현 선수 얘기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